여러분, 체리가 그냥 맛있기만 한 과일인 줄 아셨죠? 2025년 연구 결과에 따르면 체리의 숨겨진 효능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대요. 체리에는 안토시아닌, 케르세틴, 멜라토닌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가득해서 우리 몸속 염증을 싹 잡아주고 세포 손상도 막아준다고 해요. 심혈관 건강에도 좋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주며 잠도 솔솔 오게 돕는다니 완전 꿀팁 아닌가요? 운동 후에 근육통 완화에도 좋고 관절 건강에도 짱. 뇌 기능 향상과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니 이 정도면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인데요. 하루에 1015알 정도 섭취하면 딱 좋대요. 하지만 체리는 산도가 높아서 너무 많이 먹으면 속쓰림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조심! 오늘부터 체리 똑똑하게 챙겨 먹고 건강도 챙기자고요.